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이, 와, 칠, 구독해주세요.
뭐야, 오늘 네 명만 모인 건가요? 얼굴이 잠깐 고민 때문에 안 보이거든요.
나오세요. 오늘은 잠깐 머리를 쓰는 게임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거죠?
이름하여 사칙연산 마피아 게임. 여기에 지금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가 있고요.
오, 예.
각자 사칙연산을 랜덤으로 뽑는다. 그리고 게임 요정이 랜덤 숫자 열 개를 숨기고 멤버들은 그 숫자를 최대한 많이 찾는다. 마지막 승부에서 각자 얻은 숫자를 사칙연산을 통해 큰 숫자를 만들면 승리.
그럼 먼저 뽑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뽑기는 저기서 몰래 한 사람씩. 야, 딴 사람들 절대 들리면 안 돼요. 자, 뽑아보겠습니다.
구름 아니야? 구름이야. 왜죠? 구름이야. 어, 어,
누가 가장 좋은 걸지?
아, 모르겠다.
이제 가장 이제 앞부분 숫자가 될 거, 뭐 순서 바꿔도 되니까 베이스가 될 숫자를 국민이가 이제 나는 하나씩만 뽑으면 됩니다.
우리의 도우미 주세요. 하나씩 주세요.
하나만 뽑으세요. 하나만. 오케이.
예.
네, 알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숨겨주세요.
가자! 숨기러 가자. 이, 삼 층에 선넘은 아 없을 겁니다. 빨리 선넘에 다 모여 계세요. 자, 모으고 있어. 딴 데 숨겨, 딴 게. 빨리 딴 데 숨겨. 빨리, 빨리. 진짜 어렵겠다, 이거는. 이거 너무 어려운데? 너, 너, 너. 좋았어, 좋았어. 딴 데, 딴 데. 어, 한 개. 어, 이렇게 던져놓고. 응.
여기 안에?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여기 의자.
어, 아, 좋았어. 변기 올릴까, 변기. 빠지게 여기 자.
이건 진짜 못 찾을 거야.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지금 국민이가 숨겨놨거든요?
네.
지금 보니까 이 층하고 삼 층에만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아니요, 혹시 몰라 일 층에도 있을
잠깐만, 시작하면, 국민이가 시작하면 바로 찾아가는 거야.
다 같이 우르르 올라.
아, 준비했어, 이거. 국민이가 해줘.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난 삼 층을 노린다.
아, 삼 층? 아, 잠깐만. 이쪽에 있나?
아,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거 어딨어?
야, 뭐야 이거? 서랍?
이 박스 안에? 박스 안에?
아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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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다, 자다.
어디?
여기요.
여기? 여기 있어? 여기?
몇 개 찾아야 돼요?
아, 뭐 원하는 만큼 찾아, 말 찾아.
아, 나 몰라.
모르겠어. 씨, 모르겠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프린팅.
몇 개 찾았어?
나 빵이요.
이거 하나 줄게.
어, 진짜?
두 개 있어.
아, 진짜?
아, 잠깐, 내가 보고, 보고 정해줄게.
아, 그냥 주세요. 그냥 주세요.
아, 보고, 보고.
그냥 주세요. 그냥 주세요. 저는 그럼 이거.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오케이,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줘야지. 아, 잠깐.
빨리 도망가. 도망가. 오, 여기도 있어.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아, 잠깐, 이때.
힌트 여기요.
여기 이불.
우와! 야, 이거 이때가 아니잖아.
국민아, 나도 힌트. 국민아, 삼 층에 있어? 국민아, 삼 층에 있어? 국민아. 국민아, 삼 층에 있어? 어, 어, 삼 층에 있어. 아니.
야, 밑에 이 층에 몇 개 있어, 국민아?
근데 일 층에도 있어?
어딨어? 국민아, 화장실 있어? 화장실에? 화장실 있어? 아, 잠깐만요. 저 하나도 못 찾았어요.
야, 여기, 여기, 야! 아, 야, 야!
찾았습니다.
야, 야, 야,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오! 찾았다!
너 몇 개 찾았어?
저 세 개. 아, 두 개, 두 개, 두 개.
어? 아, 두 개? 잠깐만. 국민아, 이게 없어? 없어, 여기 없어?
일 층에 또 있.
어, 일 층, 일 층.
야, 이 층 가, 이 층 가.
하나를
일 층에 있대.
못 찾았어?
어, 오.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탕후루. 알겠어. 페이크 한번.
야, 잠깐, 국민 힌트, 힌트.
슈파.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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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제일 먼저 왔는데.
누나 하나밖에 못 찾?
아, 나 제일 먼저.
지금 다 몇 개 찾았어요, 몇 개?
한 개예요.
한 개.
저 세 개.
지금 네 개? 총 몇 개입니까?
저 두 개 찾았고 삼촌한테 하나 받았고.
야, 그거 뭐야? 내가 괜히 줬잖아!
왜요? <laughs> 삼촌 몇 개인데요?
나 하나밖에 못 찾았어! 야, 잠깐만, 그럼 총 몇 개요?
일곱, 여덟.
어, 두 개 남았다. 저기 두 개 남았는데? 자, 이제 시간이 없어요. 지금 삼 분 남았어, 삼 분.
아, 시간 제한도 있었어요?
시간 제한 있죠? 지금 삼 분 남았거든요?
종이를 냉장고에다가 놓진 않았겠죠? 내가 봤을 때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아니.
어머, 어머, 어머. 어, 잠깐. 야!
기억나다!
기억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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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기억났어!
오, 여기다! 여기다!
네, 지금 제가 몇 개 찾았는지 한번 몇 개, 몇 개 찾으셨어요?
저... 네 개죠?
두 개 찾았습니다.
아, 두 개. 저도 두 개.
저 네 개.
그러면 마피아 게임 이제 자기 패를 먼저 확인하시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대결할 사람을 정합시다. 무조건 그 사람을 지목을 하면 그 사람하고는 패를 무조건 하나는 바꿔야 됩니다.
네. 오케이.
그래도 미니가 이제 패가 제일 많으니까 미니가 공격할 사람을 정해주세요.
제일 표정이 좋았던 사람이 누나.
오, 오.
사칙연산과 숫자 중에 고르시.
뭘 바꾸실 거죠?
저건 숫자.
숫자.
오, 보네.
사칙연산 좋은가 봐.
에, 곱하기네, 곱하기.
아니야.
숫자 하나 내세요.
자, 바꿨습니다.
이렇게.
바꾼 숫자죠?
네네.
가운데 사칙연산 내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 숫자를 여기 내시면 그 합산으로 이긴 자가 결정되면 됩니다.
마지막 숫자. 네.
미니 내세요. 가운데 나시고요.
공개하면 되나요?
예, 공개하시면 됩니다.
자, 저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영.
어, 영? 뭐야?
사, 사칙연산.
사칙연산이죠.
빼기.
빼기.
영.
뭐야, 영이야, 영.
영, 영, 영.
오, 뭐야?
어, 제로?
뭐가 있었어?
육.
왜 육을 왜 안 했어?
어, 난 바꾼 게 높은 숫자일 줄 알았어. 바꾼 걸 확인을 못하게 하면 어떡해요?
일. 일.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올 수 있어.
이.
아! 미니 승리. 이제 여기랑 잠깐, 잠깐, 뭘, 잠깐만요.
삼촌이랑 저네.
잠깐, 이거 야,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정합시다. 뭘로 뭘 바꾸지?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바꿀 건가요?
저는 사칙연산을 바꾸겠습니다.
나누기네.
곱하기 아니면 나누기 남았잖아요.
여기 있습니다.
가져가시고요.
자, 이제 순서 중요하거든요. 순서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아, 보지 말고 뽑아야 되는데.
두 개 그냥 서로가 뽑아주세요.
아, 서로 뽑는 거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제 방향으로 갑니다. 여기에 이렇게 가는 겁니다.
아, 큰일 났네.
근데 중요한 게 있어. 나한테 마이너스가 있어.
아빠.
큰일 났어.
네, 뽑으세요.
저는 오케이. 아, 예! 아, 뭔가 약간, 아, 좋은 것 같은데?
공개해주세요.
여기에서 높은 사람이 최종 우승입니다. 마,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여기서 이제 하나 뽑읍시다.
아, 오케이.
네. 가운데 이제 뽑으면 되죠? 사칙연산 뽑을게요. 아, 진짜.
Come on! 자.
구! 아, 구!
자, 저는 오케이!
곱하기겠죠?
제발 음수해야 돼. 아, 제발! 아, 제발 나한테 마이너스 사가 있는데? 제발! 제발! 제발!
잠깐만요.
명! 세 명! 우승자는 잠깐만 사십 점, 삼 점, 빵 점.
사십.
꼴찌!
그러면 꼴찌 벌칙 뭡니까?
일 등이 정해주세요.
물사대기가 하겠습니다.
장난해요?
자, 그럼 해서 밖에서 하시죠, 마당에서.
오케이, come on, let's go!
아니 뭐 밖에서 하세요. 추운데 지금.
아니, 우리 집 물 젖으면 안 돼요. <laughs> 지금 삼촌에게 복수할 기회.
오케이.
물 가득 따랐고요. 자, 사랑하는 연인을 뺏은 남자입니다. 사랑하는 여자를 뺏은 남자. 바람 바람.
아, 너 내 여자한테 왜 그랬어?
매력적으로 생긴 걸 어떡해?
뭐야, 더빙이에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너 이러지 마! 자, 하나, 둘, 셋!
잘생긴 걸 어떡해?
다음 경기를 기대하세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